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또 이렇게 MC를 맡게 된 스트라빈스키 역의 김재함입니다. 이렇게 관객 여러분들께서 저희 마지막 공연까지 함께해 주셔서 너무 감사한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또 이렇게 배우 한 분 한 분의 소감을 또 안 들어볼 수 없겠죠? 그러면은 저희 분신 역할의 박준형 배우님부터 소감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관객분들 마음속에 어디에나 있고 싶은 분신 한스 역을 맡은 박준형입니다. 제가 연습과 공연을 하면서 이 춤에 내재된 에너지를 이 동작과 몸짓 하나하나 그리고 눈동자에 담아내려고 노력을 했던 것 같은데 그게 관객분들한테 마음이 이렇게 전달이 됐을까요? <laughs> 너무 노력을 많이 해서 말을 못해서 죄송합니다. 네. 그리고 연습실에서 우리 공연장도 그렇고 형님들이 많이 챙겨주고 우리 누나들도 많이 챙겨줘서 제가 너무 열심히 잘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또 약간 저 이거 뭐 하나 준비를 했는데 저희 너무 감사한 분들이 있어요. 빨리 말하겠습니다. 우리 항상 상주하고 계신 보경 매니저님, 그다음에 의상 호진쌤, 분장 세린쌤, 음악의 윤수 감독님, 진아 감독님, 무대 우리 지영 감독님, 그다음에 RF 우리 찬영 감독님, 음향의 하진 감독님, 조명의 의연 감독님, 영상의 윤서 감독님, 우리 그리고 태영 연출님, 도영 안무 감독님, 정민 작가님, 창경 작곡가님, 송희 조연출님, 신은경 감독님, 차분 조안무 감독님, 박진희 이사님, 니란 PD님, 도현 PD님, 소연 PD님, 그리고 우리 하우스 팀들 너무 감사의 말씀 전하고 싶습니다. 부족한 저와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소감 너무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에 또 우리 로몰라 역의 남가현 배우님의 소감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로몰라 역 맡은 가현 로몰라 남가현입니다. <laughs> 제가 이번에 로몰라라는 인물을 연기하면서 작품의 큰 틀을 해치지 않은 선에서 어떻게 하면 입체적이고 진실되게 표현할 수 있을까를 많이 고민했었는데요. 그 지점들이 그래도 어느 순간 조금씩이나마 관객분들께 갖고 있는다는 느낌을 받아서 더 많은 책임감과 소중한 마음으로 연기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첫 연습부터 막공에 이르기까지 정말 너무너무 좋은 선배님들, 동료들과 함께 즐겁게 연기를 했거든요. 단 한 분도 빠짐없이. 그래서 너무 소중했고 너무 아쉬워요. 정말 또 좋은 인연으로 꼭 만나길 바랄 뿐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동안 정말 다정한 시선과 말씀으로 그 소중한 마음들을 전해주신 분들, 그리고 찾아와주신 모든 관객분들께 진심으로 감사하고요. 그 귀한 발걸음들 절대 잊지 않겠습니다. 사랑해요. 감사합니다.
네, 소감 잘 들었고요. 이제 발레리스의 단장님 디아길레프 역의 재영 배우님의 소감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디아길레프 역할의 안재영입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니진스키를 사랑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무엇보다 정말 니진스키를 사랑해주셔서 진심으로 정말 감사드리고, 또 정말 저희 상주 스태프들, 배우, 다른 배우분들 감사드릴 분이 또 많은데 준영 배우님이 아까 이야기를 또 다 해주셔가지고 제가 그 얘기를 또 하진 않아도 될 것 같고, 즐거웠습니다. 너무 즐거웠고 작품을 하면서 좋은 정말 동료들과 하면서 행복했었고, 다 제일 좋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단 한순간도 행복한 순간이 없지 않았던 것 같아서, 그리고 이렇게 잘 마무리될 수 있어서 너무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니진스키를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그럼 이제 MC인 저의 소감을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뮤지컬 니진스키 그동안 사랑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시간이 정말 빨랐던 것 같아요. 뭔가 저도 이 스트라빈스키를 지금 디아길레프에서 한번 했었고 니진스키에서 이제 한번 했었는데 그게 좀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단장님들이 그대로 오셨잖아요. 그대로 오셨는데 뭔가 그 느껴지는 친근감과 되게 왜 이렇게 무섭게 <laughs> 이 옆에 계신 재영이 형이 또 많이 알려주시고 또 많이 이게 정휘 형도 너무 같이 고생해주시고 모든 배우들이 다 같이 좋은 기운으로 이렇게 마지막까지 마무리할 수 있게 되어서 정말 감사하게 생각하고 일단 관객분들께 정말 감사하다라는 말씀 드리고 싶어요. 진짜 관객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니진스키라는 공연이 여기까지 이렇게 잘 왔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지금까지 뮤지컬 니진스키를 사랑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마지막 공연이 아니죠? 또 우리 정휘 배우님의 또 밤에 마지막 공연이 있으신데 또 이렇게 오늘 같이 함께한 배우들한테나 배우님들한테나 관객분들.
네. 네네네. 제가 간단하게 소감을 말씀드리자면 정말 즐거웠습니다. 한 번 더 즐거울 수 있어서 너무 좋고 진짜 뭐 단장님들은 제가 뭐 그 전에 다른 작품에서도 많이 이렇게 같이 했던 적이 있었는데 이번에 만난 또 다른 역할도 다 동생들이더라고요. <laughs> 그래가지고 근데 이 동생들이 참 너무 좋아가지고 이번에 정말 즐거웠고 이 니진스키라는 역할을 하면서 사실 그 전에 좀 배우로서 어떤 것에 도전하고 싶다는 그런 갈증이 있어서 선택한 작품이었는데 그랬던 저를 반성하게 될 만큼 늘 한계를 뛰어넘게 넘을 정도로 정말 고단하게 해야만 할 수 있었던 이 니진스키라는 역할 덕분에 너무 힘들었지만 너무 즐거웠고 관객분들도 이렇게 많이 사랑해 주셔서 열심히 하는 보람을 되게 많이 느끼면서 했었던 공연인 것 같아요. 너무너무 사랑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네, 정말 감사합니다. 네, 저는 또 저녁 공연을 화이팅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럼 저희 이렇게 한 분 한 분 다 소감을 들어봤고요. 저희 화이팅 콜이 또 있거든요. 어제 무대 인사가 있었어서 아시겠지만 저희 화이팅 콜을 한번 하고 시원하게 마무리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영원히 살아 숨쉬는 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